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그린파티 노스코트 지역구에 출마한 정레베카라고 합니다. 네, 저는 여섯 살 때 부모님과 함께 뉴질랜드로 이민을 왔고 이 노스쇼어 안에 있는 밀포드 초등학교, 타카푸나 인터미디어트, 웨스트레이크 걸스 하이스쿨을 나왔습니다. 그 후에 오클랜드 의대를 졸업하고 현재는 외과 박사학위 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아무래도 아버님이 목사님이셔서 어, 계속 교회 안에서 자랐고요. 아마 모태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처음 뭐 성령을 경험하거나 그런 거는 한 열 살 그때쯤이었던 것 같고요. 한 열두 살 때쯤 세례를 받은 걸로 기억합니다. 어, 지금도 어, 노스쇼어에 있는 한인교회를 다니고 있고 네, 청년부 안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제 인생에서 어, 신앙의 역할을 봤을 때 아마 저는 그 중요한 어, 시점마다 어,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를 경험했던 것 같아요. 그 고등학교에서 대학교로 넘어갈 때 그 의대를 진학했을 때도 어, 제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뛰어나지 않은 걸 제가 아는데 합격한 것도 뭔가 그분의 뜻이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. 어, 박사학위를 시작하게 된 것도 그랬고 또 이번에 이렇게 출마하게 된 것도 뭔가 저를 통해서 이루고 싶으신 뜻이 있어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녹색당 당원이 된 지는 이제 거의 삼 년이 됐고요. 그 전부터 꾸준히 정당 투표는 녹색당에 하는 지지자였습니다. 어, 올해 그 총선 준비를 하면서 당에서 저한테 지역구 후보로 어, 출마해달라는 제안이 왔고 어, 가족과 상의하고 고민을 하다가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땐 정치라는 게 그 현실 정치, 정치인들이 하는 정치만이 아니라 저희 어, 이 사회 안에 살고 있는 저희 모두의 삶 곳곳에 영향을 주는 게 정치라고 생각하는데요. 아주 추상적으로 봤을 때는 모두가 더 살기 좋은 세상, 조금 더 어, 공정하고 의로운 그런 세상을 일으키는 게 어, 제가 하고 싶은 일이겠죠. 특별히 저는 전문 분야가 의학이라서 좀 더 어, 많은 사람들한테 평등한 의료 시스템을 만들고 싶고 어, 가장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도울 수 있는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. 어, 일단 교회에서 자라온 어, 자녀로서요. 저, 정말 교회 안에서 그 나누는 사랑도 되게 소중하고 많은 좋은 일들을 하고 계신 교인들과 교회들이 있다는 건 알지만 어, 뉴질랜드 사회로 나가서 조금 더 빛과 소금, 복의 근원이 되는 크리스찬의 삶을 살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. 어, 저는 요즘 그 뉴질랜드 한인 사회에서 하는 일을 이야기 드리자면 더 좋은 세상 뉴질랜드 한인 모임이라는 어, 작은 모임 속에서 다른 뉴질랜드 한인분들과 함께 어, 세월호 유가족들 초청 행사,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영화 상영, 그리고 한국 대선 투표 독려 캠페인 등 그런 조금 더 사회적인 활동을 어, 진행하고 있는데요. 어, 요즘처럼 뉴질랜드에 사는 한국 사람으로서 보람을 느낀 적이 예, 없었던 것 같을 정도로 기뻐요. 현실 정치만큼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일도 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구월 이십삼일 뉴질랜드 총선을 앞서서 여기 정치 상황에도 많이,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은 지역구 국회의원 또 정당 국회의원한테 질문을 하시고 요구를 하시면서 어, 때가 됐을 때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